안녕하세요. 어, 해외 입국자 자가격리 오늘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일 칠 일차입니다. 금요일이고요. 네. 어, 오늘은 어, 낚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까 그래요. 어, 자가격리도 자가격리지만 이제 요새 코로나 십구, 십구 때문에 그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집에만, 집에만 이제 있기가 지루하니까 밖에 나가서 놀거리를 찾는데 이 낚시가 어, 사회적, 사회적 거리두기에 아주 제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네, 낚시의 매력에 대해서 좀 얘기할까 해요. 낚시의 매력은 이런 일상에서 벗어나서 자연으로 가서 산과 물을 보면서 호연지기를 다지고 그리고 일상생활에 성실히 복귀하는데 있지 않나, 예, 생각합니다. 옛날에는 그 뭐 생계형 낚시도 있었어요. 뭐 전적으로 생계형 낚시보다도 낚시를 가서 잡은 고기를 반드시 집에 가져와서 끓여 먹었죠. 근데 예, 지금 이제 세월이 변하면서 어, 이 낚시의 패턴도 변하는 것 같아요. 지금은 낚시 갔다 와서 잡은 고기를 먹는 사람 없습니다. 뭐 가끔가다 있지만 <laughs> 낚시를 요새 낚시터에서 어, 잡은 고기를 먹는 사람은 없, 없는 것 같아요. 지금은 이 낚시를 즐깁니다. 예, catch and release라고 하죠. 잡으면은 놔주고, 뭐 이렇게 잡았다가 그 다음날 나갈 적에 놔주고, 그냥 스포츠 낚시, 낚시죠. 즐기기 위한 낚시입니다. 주말에 깔끔해서 낚시하고 집에 돌아오는, 예, 그런 패턴이 많아지죠. 옛날처럼 가서 막 굶고 밤샘 고생하고, 어, 그 아침에 일어나면 꾀죄죄하고 이제 그런 거 없어요. 예, 낚시 가서 그냥 깔끔히 낚시하고, 어, 돌아오는 거죠, 집에. 또 그 낚시의 매력은 그 밤낚시, 그 밤에 홀로 앉아서 낚시할 적에 드는 그런 코지함, 아주 안락함, 또는 수상자들을 찼을 적에 그 멋진 풍광들, 그리고 그 조그마한 집 안에서의 느끼는 그런 안락함, 예, 그런 게 낚시의 그 매력, 매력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재서.
뭐 일 등한 사람, 이 등한 사람 이렇게 등수를 나눠요. 그래서 생활 필수품, 휴지, 쌀을 이제 주는 경우도 있고 캐시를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낚시터에서. 근데 그게 이제 조금 세게 하는 곳은 일 등한테 백만 원 넘게, 뭐 이백만 원 가까이 주는 곳도 있고 백만 원 주는, 주는 곳도 있고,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면은, 이게 세게 하는 데는 그 양어장 낚시 입원료가 한 이만 원 정도 돼요. 그 한 이백, 이백 명 들어가면 큰 데는 한 이백 명 들어오거든요. 그러면 사백, 그러면은 그 이백 명 들어가면은 이만 원씩 사백만 원, 사백만 원인가? 네, 사백만 원이지 않습니까? 그 중에서 한 반 정도는 돌려줍니다. 낚시 들어오시는 분들한테. 그러니까 상금으로 주고 무슨 선물로 또 주고. 그래서 그 헌터들이 있어요. 이 상금만 노리고 낚시를 다니는 분들도 계시고, 은퇴하고 음, 용돈벌이로 이런 예, 캐시를 주는, 상금을 주는 낚시터를 댕기면서 낚시를 하는 것도 하나의 그 취미생활이 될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. 은퇴 후에, 은퇴 후의 생활을 이렇게 보, 어, 볼 때. 아, 이제 그래서, 예, 낚시, 이제 낚시는 종류가 바다 낚시가 있고 민물 낚시가 있어요. 크게 나누면 바다 낚시는, 저는 바다 낚시를 별로 못해요. 좋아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멀미를 심하게 해서 배는 절대로 못 타요. 저는 이제 민물 낚시만 하는데, 이제 민물 낚시도 그 전, 그러니까 중축 낚시가 있고 바닥 낚시가 있어요. 무슨 소리냐면은 밑에 있는 고기를 잡는 민물 낚시가 있고 중간에 떠 있는 어, 고기를 낚는 민물 낚시가 있습니다. 근데, 그러니까 근데 저는 이 전층, 중층 낚시는 안 해요. 릴도 잘 안 합니다. 그 배스나 이런 릴 낚시도 안 해요. 저는 오로지 그 바닥 낚시만 합니다. 민물대로. 그러니까 바닥 낚시, 바닥 낚시에는 또 두 가지가 있어요. 그 내림 낚시가 있고 올림 낚시가 있습니다. 요거는 그 찌에 고기가, 고기가 찌를, 고기가 먹이를 먹으면 그 입속에 들어가면 그게 찌로 표현이 되는데, 그 찌가 어떻게 표현되냐에 따라서 올림 낚시냐 내림 낚시냐가 갈려요. 그러니까 물론, 그러니까 찌가 올라오면 올림 낚시고 고기가 물었을 적에 찌가 내리면 내림 낚시입니다.
그래서 이
제가 이제 올림찌랑 내림찌랑은 찌의 이제 모양도 틀리고, 제가 지금 저, 제가 요 보, 보여드리는 요거는 올림찌인데, 바닥 낚시에서 이제 올림찌인데, 그 올림찌는 보통 그 우리가 이제 요걸 수면이라고 그러고, 보면 수면은 이 올림찌는 한 수면에 한 요 정도, 요, 요 정도 내놓고 해요. 그래서 붕어가 입질을 해서 먹이를 입에 들어가면은 붕어가 움직이잖아요. 도망, 이렇게 채고 도망가게 이렇게 위로 떠요, 붕어가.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오는, 예, 요런 표현을 합니다. 예, 이런 표현을. 요거는 그 내림찌입니다. 내림찌는 보통 한 이 정도, 이 정도에 놓고 이제 요, 요게 수면이에요. 요게 수면. 요 정도에 놓고 낚시를 하는데, 고기가 입질을 해서 그 입에 먹이가 들어가면 이렇게 쏙, 쏙 내려와서 딱 멈춰요. 찌마침이 잘 돼 있으면, 예, 그때 딱 챔질을 하면 고기가 잡힙니다. 이제 이렇게 그 찌 표현이 에, 올림낚시랑 내림낚시랑 찌 표현이 또 예, 틀려요. 그리고 또 이 올림낚시와 내림낚시의 또 큰 차이점이 뭐냐면, 그 요새는 여러 가지 채비가 이제 많이 생기는데, 이제 여기에 바늘이죠. 예, 이제 뭐 외바늘을 쓸 수 있지만 보통 이렇게, 이렇게 쌍바늘을, 예, 쌍바늘을 이렇게 써요. 낚싯대에서 바늘 두 개가 보이죠. 이제 그런데 올림낚시는, 올림낚시는 이 뽕, 여기 뽕돌 아닙니까? 이 뽕돌이 바닥에, 여기가 이제 바닥에 이번엔 물이 물 수면이 아니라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깔아앉아 있어요. 올림낚시는. 내림낚시는, 내림낚시는 요 뽕돌이 이렇게 떠 있습니다. 이렇게 떠 있고 바늘이 하나는 이쪽, 요, 요쪽에 있고 하나는 이렇게, 그러니까 바늘이 이 길이가 틀려요. 바늘의 길이가 틀립니다. 그래서 이 찌 맞추, 이제 찌를 맞춘다 그러는데, 찌를 어떻게 맞추느냐에 따라서 이 바늘이 떠 있, 이 뽕돌이 떠 있느냐, 떠 있느냐, 가라 있느냐, 그리고 요 바늘 두 개가 둘 다 가라 있느냐, 하나만 떠 있느냐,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기술을 써서 고기를 낚죠. 예, 이게 이제 올림 낚시랑 내림 낚시랑 이제 큰 차이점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어요. 찌도 몇 개 쓰고 있는데 이렇게 요거만 팝니다. 그래서 찌 몸통 파고, 요게 이제 찌 몸통인데 따로 팔아요. 그래서 이렇게 껴서, 예, 이렇게 껴서 접착한 다음에 이제 이게 지금은 그러니까 나무도 있습니다. 나무 뭐 발사 같은 나무 재질을 쓰기도 하고 옥수수 그 줄기 같은 나무 그 재료를 쓰기도 하고, 여기다가 이제 칠을 해서 붙여서 쓰기도 하죠. 그래서 요 이 찌는 이 찌에 이 찌에 사용되는 그 원리는 뭐 물리학적으로 뭐 생각하면은 여러 가지 물리학적 그 원리가 여기에 적용되기도 해요. 그래서 아직 아주 과학적인 그런 그 스포츠입니다. 낚시도 굉장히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내림 낚시는 굉장히 겨울철에 하는 낚시이기 때문에 입질들이 굉장히 요-, 예민해요.
내림낚시에
정말 이렇게 조금 뭐 요 한마디, 요 한마디 내려가는 거 요거 보고, 요 한마디, 요, 요 보이죠 여기? 요 한마디 요거 내려가는 거 보고 챔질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굉장히 예민한 낚시가 이, 이 내림 낚시인데, 지금 여기 보이려나? 여기 일이라고 써 있죠? 예, 여기 이제 일 푼짜리 그 찌인데, 그러니까 이 찌에 지금 부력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. 일 푼, 일 푼이라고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추를 달아서, 추를 달아서 쓰는데 이 추의 무게가 영 점 삼칠오 그램입니다. 영 점 삼칠오 그램이면은 이 찌 같은 경우 그 뽕돌 못 달아요. 바늘 무게랑 낚시 줄 무게만 해도 영 점 삼칠오가 갑니다. 네, 가라앉아요, 이 찌가. 그래서 그냥 줄도 겨울에 쓰는 이 내림찌, 내림찌의 원줄은 굉장히 얇, 얇은 걸로 써요. 그 제일 얇은, 저는 지-, 제일 얇은 걸 쓰는데 영 점 사오, 뭐 영 점 육오 이렇게 아주 굉장히 얇은 낚시줄도 쓰고, 그 여기에 쓰는 그 이거를 찌를, 이, 이 찌를 그 줄에 묶는 그 찌 홀더도 가벼운 거를 쓰고 다들 이 겨울에는 정말 작은 다 가벼운 걸로 씁니다. 잠깐 캐나다 낚시 얘기를 하면 제가 처음에 이제 캐나다 가서 낚시를 할 적에는 어 이제 애들이랑 뭐 바다에 바다에도 가고 호수에도 낚시를 하는데 이런 찌낚시 거기는 전부 다 릴로 해요. 릴로 해서 그 낚시를 하는데 저같이 이렇게 민물 장대를 갖고 낚시하는 분들은 언제 없고 또 거기는 이제 미끼를 지렁이도 쓰지만 떡밥을 떡밥이라는 미끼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에 가서 미끼를 쓰는데 그 슈퍼에 가서 한국 식품점에 가서 미숫가루를 사고 그 미숫가루를 밥이랑 이렇게 해서 찰지게 만들어 가지고 음, 미끼를 썼습니다. 그래서 그 잡으면은 이렇게 잡으면은 도대체 그 쓰는 미끼가 뭐냐고 걔네들이 이렇게 막 이제 물어보기도 했어요. 근데 일단 캐나다는 낚시가 어, 민물 낚시는 잘 안 해요. 바다 낚시를 많이 하고 그리고 낚시를 하려면 꼭 라이센스를 사야 돼요. 그 민물 낚시 라이센스가 따로 있고 바다 낚시 라이센스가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그게 귀찮아요. 그리고 또 걔네들은 그 우리처럼 저처럼 바닥에 있는 낚시, 바닥에 있는 고기는 고기 취급을 안 합니다. 중간에 떠 있는 송어 같은 것들은 하루에 몇 마리 잡아가라고 제한을 하는데 뭐 연어도 그렇고 이 바닥에서 먹이 활동을 하는 잉어, 붕어에 대해서는 얘네들이 뭐 마리수 제한을 안 해요. 뭐 얘네 그 바다에서 게 잡을 때도 뭐 암컷은 안 되고 또 크기도 바다에 가면은 그 도크에서 낚시를 하는데 이제 우리 같은 방파제죠. 거긴 방파제가 없고 그냥 보드를 댈 수 있는 그런 도크가 있어요. 도크에 보면은 이렇게 이만큼 나무를 파놨습니다. 그래서 그 나무에 게 잡은 게가 들어가면은 놔줘야 되고 이게 넘으면 이제 집에 가져갈 수 있어요. 처음에는 집에 가져갈 수 있는 큰 것들이 이제 잡히고 했는데 자꾸만 이제 자원이 고갈되니까 지금은 어, 도크에서 게를 가져갈 수 있는 크기의 게를 잡지는 못합니다. 지금은. 하여튼 그래서 이제 민물 낚시도 제가 이제 해봤는데 처음에 제가 그 밴쿠버에서 낚시를 할 때는 고기가 있었어요. 어, 민물 낚시를 제가 이제 처음에 가서 선보일 때는 어, 이렇게 낚시를 하는 거구나 아주 신기하게 보기도 했는데 그 고기가 순진했죠. 예. 정말 그 뭐 긴 데는 없었고 칸반대 한 칸, 칸반대를 가지고 가서 낚시를 하면 정말 이, 이만한 잉어가 막 피아노 소리를 내면서 끌려고 했는데 그걸 보고 이제 중국 애들이 막 와서 잡기 시작하더니 한 이, 삼 년 지나니까 이제 고기가 고갈되더라고요. 그 수로에. 예, 지금은 가서 낚시를 해도 고기가 없어요. 예, 근데 캐나다 자체에 물에 고기가 없습니다. 제가 제 생각에는 물이 너무 깨끗해요. 무슨 부유 물질이 플랑크톤이나 이렇게 댕기면서 고기들이 먹을 수 있는 먹이 활동을 할 수 있는 게 많아야 되는데 뭐 없어요. 제가 말씀드렸죠. 저희 사는 동네는 모기도 없어요. <laughs> 예, 물에 유충이 없다는 뜻이죠.
하여튼 캐나다는 그 민물 낚시가 그렇게 송어 낚시 가끔 하는데 송어도 호수에 있는 송어도 시에서 송어를 풀어줘야지 송어가 있지, 그렇지 않으면은 그 호수에도 송어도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. 송어 낚시는 항상 뭐 릴로 해가지고 그 루어로 하니까. 하여튼 그래서 어, 캐나다 낚시는 이제 그렇고요. 자, 이게 이제 낚싯대인데 이 왼쪽에 있는 게 예, 내림 낚싯대예요. 내림 낚싯대는 이제 보면은 제가 어, 낚싯대 이 길이가, 낚싯대 길이를 표현하는 게 여기 지금 다 틀리지 않습니까? 요거 뭐 십 척, 십 척, 십일 척, 십일 척. 예, 이제 요쪽에 있는 게 구 척대의 저건데 이, 이 척, 척을 쓰는 건 일본에서 이렇게 써요. 그래서 한, 한 척이, 한 척이 삼십 점 삼 센티미터입니다. 그래서 이제 요거는 보통 뭐 이 점 칠 미터 그 정도 되고, 예, 구 척짜리는 이게 한 이제 삼 미터 정도 되는 거죠. 요, 이 내림 낚시의 특징은 또 이렇게 보통 이제 겨울철에 하우스에서 많이 하니까 이렇게 낚싯대 전체의 길이가 길어요. 이렇게, 예, 길죠. 예. 이 긴데 이게 그 길면서 이게 굉장히 그 경질대입니다. 그러니까 낚싯대가 뻣뻣해요. 하드하고 또 뻣뻣합니다. 이게 이제 이유가 그 하우스에서 하면은 보통 이제 그 조사님들이 간격이 한 뭐 이 미터, 뭐 일 미터 반, 근데 그렇게 좁은 데서 할 때가 많걸랑요. 그 하우스 안에 막 백 명씩 들어가고 그러니까 뭐 적을 때도 있고. 그런데 하여튼 그래서 이게 너, 낚싯대가 너무 휘청거리면, 낚싯대가 너무 휘청거리면 그 랜딩을 하면서 고기를 끌어올리면서 옆에 또 피해를 주-, 줄 수가 있고, 또 이 게임 활동 안에는 많은 마리수를 잡아, 잡아야 되기 때문에 빨리빨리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 낚싯대가 너무 휘청거리면 곤란하잖아요. 이제 그래서 좀 뻣뻣한 경질대의 낚싯대를 쓰고 이렇게 긴 것도 안 씁니다. 예, 그 노지에 나가는 올림 낚싯대보다 하우스에 있는 것들은 그 제일 긴 게 지금 여기 십삼 척, 십삼 척짜리가 있는데 이게 잘 십, 십삼 척도 잘 안 써요. 예. 아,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게 이게, 음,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올림 낚시에 쓰는 그 연질대들인데, 또 요거는, 또 요거는 칸수를 이렇게 표시를 해요. 그래서 요거 지금 요거 이 점 공 보이죠? 요거 이제 두 칸대인데 두 칸대가 삼 점 육 미터니까 한 칸은 일, 일 점 팔 미터죠. 예. 그래서 이렇게 그 올, 이렇게 올림낚시, 올림 낚싯대랑 이렇게 내림 낚싯대랑 두 개가 이제 있다는 거. 그리고, 그리고 예, 요게 이제 그 내림 낚시 할 적에, 예, 바늘을 이제 묶어 놓은, 이렇게 묶어 놓습니다. 그래서 빨리빨리 대체해서 잘 끊어지길래 이게 굉장히 얇아요. 잘 안 보이겠지만 줄이.
그리고 이렇게 낚시에 필요한 도구들, 그 요거는 그 바늘을 묶는 기계입니다. 이렇게 바늘을, 이렇게 바늘을 묶어야 되지 않습니까? 요 바늘이랑, 바늘이랑 줄이랑, 예, 바늘을 묶는 기계고, 예, 찌들이고, 예, 요거는 이제 노지에서 쓰는 그 받침대, 요따가 이제 받침대를 걸어서 쓰고, 예, 요거는 이제 제가 만든 찌, 찌들이에요. 찌 보이죠? 제가 만든 찌입니다. 아, 그리고 이거 찌고 낚시 가방이고 장갑도 필요하고, 또 그 하우스에서 낚시할 적에 그 눈이 많이 필요해요. 그래서 이렇게, 어, 보안 안경도 끼기도 하고요. 여기 하우스에서 쓰는 이 좌대입니다. 이제 여기 뭐 이렇게 이제 겨울에 난로도 하고, 음, 좌대도 하고, 좌대도 있고, 이렇게 뜰채를 옆에 이제 두고서 낚시를 해요. 그 뜰채 이렇게 또 걸어 놓고 기도 하고, 이제 여기다가는 떡밥 그릇 이렇게 이제 걸어 놓고 합니다. 제가 그 낚시하는 분들에게 좀 바람이 있다면, 일단 낚시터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좀 낚시터를 깨끗하게 운영을 했으면 좋겠어요. 요새 지금 여성 조사님들이 많이 느시는데 다 한결같이 화장실 문제, 예, 제가 말한 건 양어장 화장실 문제, 또 주변 청소 상태 좀만 깨끗이 하면 더 많은 낚시 인구가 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, 또 한 가지는 이 노지에 나가서 낚시를 보면, 낚시할 때 보면 쓰레기가 엄청나게 많아요. 이렇게 낚시하는 분들은 이렇게 지저분한가 모르겠어요. 쓰레기를 좀 자기가 가져갔던 쓰레기를 반드시 수거해서 가야 되는데 그냥 다 버리고 가더라고요. 종이컵 같은 거, 라면 봉지 같은 거, 예, 이런 걸 그냥 두고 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그 좀 낚시터를 깨끗이 좀 운영, 운영을 하고 노지에서도 좀 깨끗이 써주십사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, 어, 요새 코로나 십구 때문에 이렇게 집에서 머무는 분들도 많고 그런데, 그리고 날씨가 이제 점점 따뜻해져요. 어, 그리고 지금 붕어들 산란기도 찾아오고 낚시를 갈 수 있는 이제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예, 사회적 거리두기와 전혀 상관이 없는 낚시, 예, 낚시를 가시죠. 자, 오늘 여기서 끝!